트로트 음악계에서 큰 관심을 모은 사건이 최근 발생했습니다. 바로 인기 가수 이찬원이 TV조선의 인기 프로그램인 우리들의 쇼 19대 녹화에 출연하게 된 소식입니다. 이찬원은 오는 19일 녹화에서 MC 붐과 함께 촬영장에 등장하며 특별한 무대 리허설을 선보였습니다. 그와 함께한 장민호 역시 현장에서 이찬원의 리허설을 지켜보며 팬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리허설의 오프닝에서 이찬원은 최진희의 사랑의 미를 부르며 무대를 시작했습니다. 이 곡은 고음이 많은 곡이라 불러내기 쉽지 않지만 이찬원은 그 특유의 감각으로 완벽히 소화해냈습니다. 리허설에 참석한 게스트와 제작진들은 처음 이찬원이 이 곡을 선택했을 때 다소 걱정을 표했지만 그의 퍼포먼스가 시작되자 그 모든 걱정은 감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찬원의 고음은 그동안 수많은 공연을 경험한 사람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리허설을 지켜본 이들은 이찬원의 무대에 대해 소름 끼치는 공연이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장민호는 이찬원의 무대에 대해 여러 번 경험했지만 매번 그의 고음과 감정 전달력에 놀라움을 금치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찬원은 항상 기대 이상의 무대를 보여준다고 하며 그의 재능과 노력에 깊은 존경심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두 사람은 무대에서의 자연스러운 케미로 분위기를 한층 더 밝게 만들며 리허설에 참여한 모든 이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리허설을 마친 후 현장에 있던 제작진과 게스트들은 이찬원의 퍼포먼스에 대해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 제작진은 리허설에도 불구하고 마치 공연을 보는 듯한 무대를 펼쳤다 며 이찬원의 프로페셔널함과 무대 장악력을 극찬했습니다. 특히 게스트들은 이찬원의 고음뿐만 아니라 그의 감정 표현 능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이찬원의 목소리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그 감동이 청중에게 전달되는 힘을 가졌다는 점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리허설에서도 최선을 다하며 곡의 작은 부분까지 꼼꼼하게 점검하며 완벽한 무대를 만들기 위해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그의 노력과 열정이 단순히 팬들에게만 아니라 함께하는 제작진과 동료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장민호는 최진희 선배님의 별표 사랑의 미 별표를 완벽히 표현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이해하며 이찬원의 도전 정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는 이찬원이 어려운 곡을 선택한 이유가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싶어하는 그의 성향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찬원은 언제나 자신을 시험하며 새로운 스타일과 기법을 탐구해왔습니다. 리허설 중 MC 붐은 잠시 자리를 비워야 했지만 이찬원의 무대를 직접 보고자 하는 열망을 드러냈습니다.
붐은 이찬원의 고음을 직접 듣지 못한 것에 대해 아쉬움을 표하며 오는 19일 녹화에서 그의 무대를 온 마음을 다해 응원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붐과 이찬원의 관계는 여러 방송에서의 깊은 신뢰와 우정을 바탕으로 프로그램의 활기를 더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지난 8일 서울 올림픽 경기장에서 열린 2024 더팩트 뮤직 어워즈에서 큰 성과를 거두며 트로트 음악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립했습니다. 올해의 아티스트, 팬앤스타 최다 득표 트로트 인기상 등을 수상하며 그의 음악적 영향력을 입증했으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대중음악의 주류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이찬원은 항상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이 모든 영광은 저를 믿고 지지해준 팬 여러분 덕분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음악과 방송을 통해 대중에게 진심 어린 감동과 위로를 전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그가 선보이는 무대는 화려한 퍼포먼스를 넘어서 삶의 이야기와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팬들이 보내주는 사랑이 저의 모든 원동력입니다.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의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다양한 방송과 프로젝트를 통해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그가 만들어갈 성취와 이야기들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활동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의 새로운 도전과 성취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달하길 바라며 팬들과 대중 모두가 그의 이야기를 함께 응원하고 있습니다.